10명한테는 그랬어.
그래가지고가 아니고.
우리 조금 그리고 제가 지방팀에 있을 때 형이 그 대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덥고 제일 추워요, 거기가.
<laughs> 맞아요. 분지도 예.
그 여름에 대구까지 와서 병훈아, 그러니까 좀 주책 맞은 걸 수도 있겠지만 병훈아, 병훈아, 네, 야 공 하나만 줘봐.
공 좀 줘. <laughs>
뭐. 그것도 원래 그 없어 보이는 이미지로 공 하나만 줘봐.
예.
근데 제가 그 해태 타이거스 있을 때도 광주까지 형이 또 일부러 와서.
트레이드 된 다음에.
네, 그렇죠. 저는 제 기억에 운동하면서 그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형이 저 광주 있을 때 와서 하루 같이 묵으면서 병훈아, 우리가 서울에서 이렇게 한잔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네가 객지에 나와서 이게 너무 정말 고생이 많다. 근데 병훈아 그래도 막 이러는데 정말 너무 많이 울었어요. 제가 술 먹으면서 제가 누구 우는 걸, 현주 형 우는 걸 처음 봤어요. 정말 엄청나게 우시더라고요. 처음 그 아버지 우시는 거 봤어요. 그리고 네가 객지에 나와서 이게 너무 정말 고생이 많다. 그때 그거는요 지금도 잊을 수가 없고 정말 감사드려요.
맞습니다.
두 분이 손 잡고 시원하게 한번 우시죠.
싫어요.
<laughs> 저희가 사실은 yoo hae jin 씨를 꼭 모시고 싶었거든요. 예, 듣고 싶은 얘기도 너무 많고 땡큐에서. 근데 이렇게 제 발로 걸어 나와 주셔서 너무 <laughs> 너무 의외고 감사하고
산에 있는데 형이 불러갖고 그냥 이렇게 천연덕스럽게.
왜?
오늘 다 이렇게 현주 형님 덕분에 예, 모시게 됐어요.
다들 자기 자리에서 다들 이렇게 한 자리를, 예.
그러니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죠.
그래서
개미입니까? 아니면 뭐 거물들입니까?
개미죠. 개미죠.
개미입니까?
예. 이병헌 씨도 고생 많이 했고 boa 씨는 고생 많이 한 사람인 걸 알고 있고,
boa 씨는 아시아의 개미? 아시아의 개미.
아시아 개미.
예.
그리고 yoo hae jin 씨 말할 것도 없고.
그러면 boa 씨는 뭐
사람들이 제 외모 보면은 정말 고생 안 한 사람으로 알아요. <laughs> 이래서 이렇게 웃어줘야 되는데.
귀하게 귀하게 자라셔갖고. <laughs>
제가 되게 좀 배고팠을 때인데 빵집을 들어갔는데 소보로 빵이었을 거예요. 하나를 해갖고 계산을 딱 하는데 저기 앉아 계셨던 그 신사분이 딱 오더니 아르바이트 하고 싶지 않냐고. 그때는 돈이 너무 없을 때니까요. 아, 예, 무슨 일인데요? 비데 조립하는 데라고.
네.
아, 알겠다고. 하루에 얼마냐고, 일당이. 또 얼마라고. 아, 혹시 친구 하나 또 있으면 같이 와도 되고요. 그래갖고 그때 유승용 씨였어요.
예, 예.
지금 예, 승용이한테 전화해갖고 너 같이 내려갈래?
아,
그랬더니 어디래? 조치원. 그 조치원에 가갖고서 한 달인가 한 뭐 어느 정도로 계속 예, 사실 되게 단순 노동이었었어요.
공장에서.
그 뭐 조립하는 거였거든요. 그러고서 저녁 때 되면은 같이 술 한잔 하고. 예. 근데 저희한테는 되게 풍족한 돈이었죠.
근데
그때. 예.
야, 그 비데회사 사장님이 안목이 대단하네요. <laughs> 어떻게 찝어도 yoo hain, 류승룡.
그때 왜냐면은 나이스한 비데였거든요.
예?
나이스.
<laughs> 와.
이런 게 있어요. 뭘 시켜도 다 잘할 것 같아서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.
네, 네.
근데 yoo hain 씨는
아, 그리고 또 없어 보여서 시키는 경우도 있어요.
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이 그 말이에요. 딱 봤더니
아주 그냥 죽이 너무네. 류승룡 씨랑 서로 이렇게 비데 공장에서 이렇게 조립하면서 서로 너는 될 거야, 너는 천만 배우가 될 거야 이렇게 서로 응원도 좀 하고 했습니까?
예. 아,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? 뭐 그러지 못했죠.
그때는 그렇게까지는 못 보고.
예, 예, 예.
공무집행에 바쁘시다고? 어? 몰라뵈서 죄송합니다.
준비하십시오. 남우주연상 류승룡.
축하드립니다.
이기에 yoo hain.
그래갖고 거기서 재밌게 보냈죠.
그렇게 노는 게 재밌어요. 난 논다고 생각 표현을 안 해요.
맞아요.
맞아요.
그런 걸 겪어봐야 저는 연기가 나온다고 보거든요.
어쩔 수 없이 그 밑바닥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. 예, 예. 그러니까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예. 그러니까 굳이 건달을 안 해봤어도, 물론 뭐 이렇게 되게
맞아요.
이건 중요한 얘기예요.
안 해본 건 아니지만요.
되게 하네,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.
그렇죠. 네.